여러분, 한 달에 구독 서비스 때문에 얼마나 나가세요? 넷플릭스에 최소 7,000원, 유튜브에 14,900원, 음악 들으려고 또 8,000원, 자식 때문에 디즈니에 9,900원, 합치면 한 달에 3에서 4만 원이 나가는데요. 1년이면 36만 원입니다. 36만 원. 사실 치킨에 3만 원은 잘만 쓰는데 이 돈 이상하게 너무 아깝습니다. 근데 이걸 절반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이거 모르고 계속 비싼 돈 내시면 나도 모르게 손해보는 겁니다. 첫 번째, 유튜브 프리미엄 요금 줄이는 방법입니다. 요즘 유튜브 광고 많아서 프리미엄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프리미엄 요금 월 14,900원이죠? 솔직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3달 안에 라이트 요금제가 나온다고 합니다. 월 8,500원으로 훨씬 저렴해진 가격입니다. 1년에 8만원 가까이 절약되는 거죠. 광고 없이 영상 보는 건 똑같고요. 백그라운드 재생도 됩니다. 화면 꺼놓고 음악만 듣기 가능하다는 얘기죠. 기존이랑 똑같은데 음악 앱인 유튜브 뮤직은 못 쓰는 점은 알아두세요. 근데 솔직히 음악은 유튜브에서 들으시잖아요. 크게 상관없으실 겁니다. 가입 방법은 간단합니다. 유튜브 앱에 들어가서 프로필 아이콘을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유튜브 프리미엄 선택해서 구독을 누르고 결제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3개월 후에 여기에 라이트 요금제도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지금 좋아요 눌러두시고 나중에 영상 보면서 결제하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 아이폰 쓰시면 절대 핸드폰 앱에서 결제하지 마세요. 애플이 수수료를 30% 떼가기 때문에 훨씬 비쌉니다. 아이폰 쓰시면 컴퓨터로 유튜브 들어가서 요금제 가입하세요. 그게 정가입니다. 두 번째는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 요금제. 제일 싼 것도 월 7,000원이죠? 근데 이거 훨씬 저렴하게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활용하는 겁니다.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월 4,900원인데요. 이걸 가입하면 넷플릭스를 공짜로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1년 약정하면 월 3,900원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완전 공짜로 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이버 현대카드 아시죠? 이 카드로 한 달에 30만 원만 쓰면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공짜입니다. 30만 원은 생활비 일부 이 카드로 쓰면 금방입니다. 세 번째, 음악 스트리밍 요금 줄이는 방법입니다. 사실 음악은 따로 앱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유튜브 프리미엄 라이트면 충분하거든요. 유튜브에서 노래 틀고 화면 꺼놓고 들으면 되니까요. 백그라운드 재생되니까 앱 꺼도 음악 계속 나옵니다. 그래도 꼭 음악 앱을 따로 쓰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프리미엄 정식 요금제를 그대로 쓰시는 게 제일 쌉니다. 보통 음악 앱이 8,000원 정도 하는데 따로 가입하는 것보다 프리미엄 정식 요금제 14,900원 써서 유튜브 뮤직 쓰는 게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아니면 넷플릭스 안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가입해서 스포티파이로 음악 들으시면 됩니다. 월 4,900원으로 음악까지 해결되는 거죠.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습니다. 애플뮤직 가족 요금제 있잖아요? 6명 모으면 월 2,250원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끼리 나눠 쓰면 커피 한 잔 값으로 음악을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3개월 안에 나올 라이트 요금제로 바꾸세요. 아이폰은 웹에서 가입 필수! 넷플릭스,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으로 이용하세요. 특히 네이버 현대카드로 30만 원 쓰면 네이버 멤버십이 공짜입니다. 음악, 유튜브 프리미엄 라이트면 충분합니다. 엄청 큰 돈은 아니지만 어차피 쓸 돈 조금만 신경 쓰면 아낄 수 있는 거니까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이런 거 하나하나 챙기다 보면 나중에 보면 꽤 됩니다. 평생 월급 연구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여러분의 평생 월급을 함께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